AI 클래스는 선생님의 수업에 꼭 필요한 평가 자료와 관리 도구를 제공합니다. 지필평가, 수행평가, 쪽지시험 등 교과서 흐름에 맞춘 AI 학습지. 학생 맞춤형 관리가 편리한 학습지 자동 채점과 리포트. 학습 격차를 줄이고 즐거운 수업을 만드는 퀴즈온. AI로 수업을 만들고 공유하고 관리합니다. 미래엔 AI 클래스 지금 시작해보세요. 라이브 클래스 만들기. 먼저 엠티처 사이트에 로그인하고 페이지 상단의 AI 클래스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클래스 관리 메뉴에서 클래스 생성을 누르고 학년과 반 정보만 입력하면 우리 반 라이브 클래스가 만들어집니다. 라이브 클래스는 QR코드나 링크로 공유하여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을 직접 등록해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학교 라이브 클래스 공유는 1년에 단 한 번, 하나의 링크로 반별, 과목별 선생님의 수업을 공유해보세요. 라이브 클래스로 접속한 학생들의 모든 응시 결과가 1년간 누적 관리됩니다. AI 학습지 공유하기. AI 클래스는 전 과목 수행평가, 지필평가 등 다양한 AI 학습지를 제공해요. 모든 학습지는 미리 보기, 다운로드, 공유하기가 가능합니다. 옵션 창에서 공유 대상, 학습기간, 재응시 여부, 추가 학습지를 설정해주세요. 이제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 학습지를 학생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공유한 학습지는 어디에서 확인할까요? 바로 리포트 메뉴의 수업 리포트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수업 리포트에서 제공하는 수업 보드 기능으로 학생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세요. 수업 보드로 선생님이 실시간 문제 풀이를 해주시거나 학생들이 제출한 답안지를 보면서 설명해 주셔도 좋습니다. 퀴즈온 공유하기.
AI 클래스 퀴즈온에서 과목, 교과서, 퀴즈 유형 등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 검색합니다. 공개된 퀴즈를 복사하면 퀴즈 보관함에 저장되며 자유롭게 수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관함에 저장된 퀴즈를 선생님의 수업에 맞게 수정하여 활용해보세요. 퀴즈를 복사하지 않고 선생님만의 퀴즈를 처음부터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첫 화면에 보여질 썸네일 이미지와 제목, 단원, 공개 여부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퀴즈와 관련된 미디어를 삽입하거나 힌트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퀴즈를 선택해 공유해 볼까요? 공유 옵션 창에서 퀴즈 이용 방법, 공유 대상과 옵션을 선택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퀴즈를 풀 수도, 학생 개별 과제 모드로 풀 수도 있습니다. 성취도를 확인하고 싶다면 퀴즈 유형이 적합하고 핵심 내용을 꼭 알고 넘어가야 한다면 방탈출 게임을 추천합니다. 학생들은 AI 학습지와 마찬가지로 회원 등록 과정 없이 라이브 클래스로 접속해 퀴즈온에 응시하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응시하기 버튼을 눌러 퀴즈온을 시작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또는 학생별 기기로 퀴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퀴즈 응시 결과는 AI 클래스 리포트 메뉴에 퀴즈온 리포트에서 확인하세요. 퀴즈온 리포트는 퀴즈별 학생 랭킹과 문항별 정답률, 학생들의 제출 답안을 제공합니다. 지루할 틈 없는 우리 반 수업. 지금 신나는 퀴즈온을 시작해보세요. AI 클래스 학생 화면. 아이들은 선생님이 공유해주신 라이브 클래스 링크를 통해 클래스로 입장합니다. 학생들은 별도의 회원 가입 없이 학년, 반, 닉네임과 개인이 설정한 인증번호만 입력하면 클래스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공유해주신 AI 학습지의 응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응시 화면을 열어 답안을 작성합니다. 학생들은 그리기 도구를 사용해 학습지에 직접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연습장 기능으로 자유롭게 필기도 가능하죠. 이렇게 문제를 다 풀었다면 제출하기와 나가기 버튼을 눌러 응시 내용을 저장합니다. 응시 결과는 자동 채점되어 학생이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점수대별 다양한 평가 도장이 찍힙니다. 학생 점수대에 따라 선생님이 미리 설정한 추가 학습지가 제공됩니다. 틀린 학습지에 한해 1회 재응시가 가능하여 학생들이 틀린 문제를 꼼꼼하게 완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리포트 관리하기.
AI 클래스의 모든 학습지는 자동 채점되고 수업별, 학생별 분석 리포트가 제공됩니다. 학생들이 참여한 중단원 마무리 소인수분해 수업 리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참여율, 점수 분포, 평균 풀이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문항별 정답률 리포트로 우리 반 학생들이 취약한 개념과 문제를 확인하고 학생 개별 성취도와 응시 화면을 확인해 추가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제공된 학습지의 결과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수업 리포트 학생 목록에 학생 이름을 클릭하면 학생의 응시 화면이 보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도장과 코멘트, 쪽지로 학생들에게 맞춤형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학생 리포트 탭으로 이동해 볼게요. 리포트를 확인하고 싶은 클래스 또는 교과서를 선택해 조회합니다. 학생의 리포트를 클릭하면 결과창이 보이고 리포트는 파일로 다운로드 가능하여 학부모 상담이나 평가 기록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AI 클래스는 잇습니다. 선생님과 교실을 잇고, 교실과 아이들을 잇고, 아이들과 공부의 미래를 잇습니다. 클래스의 미래, 바로 지금 여기에. 미래엔 AI 클래스.